안녕하세요, 꽃바람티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지금 밖에서 노지활동하고 있는 아이들 중에 색깔이 이쁘게 물든 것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니, 말이 조금 이상하네요. 전문 리포터가 아니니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곁에서 바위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실 저희 금손어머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꽃바람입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몇몇 아이 예쁘게 물들고 있어서 오늘도 영상 올려볼게요.
어, 갑자기 해가 막 내리치네요.
음, 첫 번째 아이
아이고. 으자.
딸기 바위솔입니다.
딸기 바위솔이요.
예, 지난번에는 이제 딸기가 자구로 몇 개씩이라도 달았었는데 이 아이는 아직 지금 자구가 이제 하나, 두 개 그 정도밖에 아직 못 달았어요. 이제 내년 봄에는 그래도 몇 개 달겠죠? 어, 이제 외두로 있는 아이 딸기 바위솔인데 능경과에서 이렇게 지금 물 안 들었을 때 모습하고 이쪽에 한번 보세요. 물이 살짝 덜 들었죠? 근데 여기 옆에 바로도 이렇게 물든 모습하고 비교가 되시나요? 다 같은 아이입니다. 지금 요 뒤에 보시면 아직 물이 덜 들었죠? 이제 물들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잎장이 짤막해요. 딸기는. 연꽃바위솔은 좀 위로 크면서 잎장 수도 많고 좀 얼굴이 더 크게 크는 반면에 딸기바위솔은 이렇게 얼굴이 짤막하게 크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제가 키워보니까 지금 저 색깔이 아직 안 들어서 조금 덜 예쁜데 색깔 들기 시작하면 테두리 부분이 지금 여의 뭐가 살짝 들은 아이인데 더 진하게 물들면 더 예쁘게 변할 거예요. 딸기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다크팁 바위솔입니다. 다크팁 바위솔. 얘도 하우스에 있는 애보다 노수시키려고 몇 개 꺼내놨더니 이렇게 색깔 예뻐지게 변했어요. 이렇게 다 다르죠? 애기 하나 달고 있는 애와 한 마리 더 달고 있는 애. 얘는 두 마리 달았네요. 다크팁도 일반 바위솔보다는 자구가 생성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가끔은 대여섯 마리씩 달기도 하는데 이제 몇 마리씩밖에 안 나오긴 한데 얼굴이 굉장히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 좀 귀한 아이죠. 다크팁 바위솔이었고요.
이제 요 옆에 아이는 지난번에 봤던 프랑스와 바위솔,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지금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보여보세요. 여기 하트 바위솔. 지금 얘 하나 혼자 여기서 외롭게 크고 있는데 혼자 그냥 자유롭게 커서 그런지 굉장히 풍성하게 컸어요. 화분에 꽉 차게 지금 구 센티미터 보토인데 얼굴 분지 다 돼서 하나씩 떼어내서 키워도 될 것 같아요. 색깔 예쁘게 나왔죠?
자구들이 워낙 잘 자라서 그냥 보기에는 꼭 구 센티미터가 아니라 한 십 센티미터는 돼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얘는 하우스 안에 있는 애들은 지금 여러 개 있는데 요 아이하고 같은 모습 보니까 딸랑 하나밖에 없으니까 혹시라도 주문하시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laughs> 참고하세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트 바위솔.
하트 바위솔은 더 있는데 이 모양은 아니겠죠.
네, 그 모양하고 같은 아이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아이 붉은 바위솔입니다. 붉은 바위솔이 다 얼굴이 다르네요. 어, 그 요거 아이는 지금 물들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분지가 다 돼서 애기들 얼굴 하나 또랑또랑 다 나오고 있죠. 그런데 조금 요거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요 아이는 엄마 얼굴에서 지금 또 분지가 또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한 두어 달 지나면 이 아이도 여기가 얼굴이 다 또랑또랑 나올 거예요.
이 아이도 비슷한 상황이네요.
지금 네, 자구 지금 번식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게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 아이는 겨울철에만 이렇게 가을부터 겨울철에만 살짝 여기 좀 가까이 보여보세요. 살짝 금이 나와요. 얘는 계절금이라고도 하는데 계절금 바위솔로 판매하고 있는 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다른 붉은 바위솔에 비해서 물이 들었을 때 조금 더 진하게 물드는 것 같아요. 색깔이. 보이시나요? 살짝 노란빛 보이시는 거. 노란빛이 금이 들어간 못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노수 시작하니까 지금 세, 어, 이 금 모습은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런데 보이시죠? 파란,
얘도 일단 붉은 바위솔인 거죠?
네, 그렇죠. 얘도 붉은 바위솔, 똑같은 붉은 바위솔인데 특징 있게 이 아이는 그 가을에서 계절 사이 바뀔 때 그때 계절금으로 노랗게 나오는 붉은 바위솔입니다. 그렇게 참조하면서 키우세요. 다 똑같이 이제 한두 달 지나면 다 붉게 물드는 아이. 이 아이는 하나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네. 뭘까요?
아이는 지중화 바위솔입니다. 지중화.
아이고,
지중화도 물들면 예쁜 아이고 얼굴은 이리 얼큰이로 크는 아이예요.
여긴 모스로즈네요.
네, 아이는 모스로즈.
아우, 색감이 그냥 예술로 물들었네.
에, 요거는 한 마리 엄마 하나에서 성장한 게 아니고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둘, 넷, 여섯, 이거 여섯 마리네 모주가. 지금 이제 소품 만들 때 쓰려고 이렇게 여러 마리 꽂아놓은 아이인데요. 모스로즈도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색깔 나오는 거 참조하시라고 보여드리겠네요.
모스로즈가 조금 비싸고 머리도 작고 좀 그런긴 한데 색깔 자체는 진짜 완전 말 그대로 와인, 딱 그냥 제일 와인색이라는 표현이 제일 잘 맞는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자구 떼어내주면 얼굴 좀 커져요.
이쪽 아이는 좀 머리가 좀 큰데요.
네.
아이고, 이쪽은 잘 안 잡힌다.
확실히 집을 조금 넓게 해주면 애들이 크게 크기도 하고 자구를 덜 달면 엄마가 좀 크게 크더라고요. 모스로즈 색깔 죽이죠? 기가 막힙니다. 지금 노숙 얘는 얘도 한 이십 일 이상 지금 노숙 시작했거든요. 색깔 하우스에 있는 아이하고 하우스 해치는 지금 한 반절 반절 물들었는데 얘는 완전 불꽃같이 물들었어요. 완전 가을의 단풍을 느낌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 이쪽으로 와보세요. 얘는 강원도 호랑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판매 물량이 딱 여섯 포트? 둘, 넷, 여섯 개, 여섯 포트 있네요. 여름에, 봄철하고 여름에 제품이 다 나가고 지금 딱 여섯 포트 남아있는데 강원도 호랑이입니다. 강원도. 제가 아끼는 호랑이인데요. 강원도에서 지역에서 산속에서 자라고 있는 강원도 호랑이 몇 마리 데려다가 지금 제가 몇 년에 걸쳐서 성장한 아이인데요. 이게 한 마리가 아니고 모주를 한 일곱 마리 정도 심어놓은 아이예요. 얘는 이제 그래서 가격대는 좀 나가는데 굉장히 예쁘고 고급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수입 품종이 아니고 우리나라 자생 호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강원도 호랑이 색깔 기가 막히죠? 아, 아, 색깔 노숙되는 색깔 참조해서 보세요. 강원도 호랑이였고요. 다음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까 그 혼자, 혼자 덩그러니 있던 지중화가 여기는 단체로 있네요.
예. 네. 혼자 거기는 지중화 혼자 있었고 얘는 이제 좀 성장을 해서 집이 작네요. 가지가 주렁주렁 밑으로 나오고 있어요. 집이 좁아서. 지중화 바위솔 지금은 이제 살짝 오렌지빛으로 물들기 시작하고요. 이 아이는 봄철에 삼, 사월달에 제일로 크라이막스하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테두리가 진하게 물들어서 봄철이 돼야 예쁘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지중화 바위솔이고요.
다음은 이쪽에 쭈미 바위솔. 쭈미 바위솔은 삼색하고 비슷한 아이인데 색깔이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삼색은 꽃분홍색으로 물들지만 쭈미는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이면서 얼굴이 더 크게 크는 아이입니다. 뭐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초이스 바위솔. 이제 이거는 판매할 수 있는 거 만들어 놓은 아이인데요. 초이스 지금 물들기 시작하고 있네요. 가운데는 물이 들었고,
아까 삽목상자, 아니 아까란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삽목상자에 있던 초이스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
네, 이제 각자 분양 자기 집 찾아서 크고 있는 아이인데요. 얘도 작년에 심어놓은 건데 봄철에 자구 생성해서 지금 얼굴들 다 뗄 수 있을 정도로 또랑또랑하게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초이스 바위솔이고요. 그 왼쪽에 한번 보세요. 옆에 아이. 네, 요거 좀 이렇게 있어도 여기 색깔 조금 나오는 아이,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 아이는 모닝카카라고 하는 바위솔인데 아직 출시 전이에요. 지금 성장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구 얘도 많이는 성장 못하고 좀 더 크면은 내년 봄에는 좀 더 많이 나오겠죠? 아직은 한두 마리밖에 생성 못했어요.
그러면 얘는 아직 판매 불가 상품인 거네요.
네, 아직은 한 한두 달은 더 있어야 색깔 예쁘게 나오면 그때 판매 시작할 겁니다. 모닝카카 바위솔이고요. 이쪽 옆으로 보시면 비루 바위솔입니다. 비루 바위솔. 어, 이 아이도 닮은 애가 있죠? 눈바위솔이나 선버스트 바위솔하고 많이 닮았어요. 현재 모습은. 그런데 한두 달만 있으면 그 아이들하고 완전 다른 모습입니다. 얘는 얼굴도 작게 크면서 굉장히 귀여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아이예요. 어, 얘도 꽃자주 색깔로 물드는데 삼, 사월 달에 색깔이 정말 정말 기가 막히게 죽여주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에 반해서 모주밖에 없다고 하는 거 생떼를 써가지고 언니한테 뺏어왔어요. 내가 키워서 모주 갖다 준다고 하는 조건으로 갖고 몇 마리 키웠는데요. 비루바위솔 키워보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네, 비루바위솔 지금 다 애기들 봄에 자구 생성한 거라 다 떼서 할 수 있는 아이고요. 키워보시면 아, 눈바위솔하고 다른 점이 이거구나. 눈바위솔은 얼굴이 크게 크는 반면에 비루는 작게 커요. 지금 현재는 제법 많이 컸는데, 당연히 작년에 해놓은 거라 많이 컸는데 그냥 하나씩 떼서 해놓으시면 내년 봄철에 자구도 생성했을 때 굉장히 예쁜 아이로 변신해 있을 겁니다. 비루바위솔이었어요. 다음 요 옆에 아이 소품아이 아까 강원도 호랑이 한번 보세요. 요거 많지는 않네요. 요것도 뭐 한 열대여섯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제 크고 있는 아이 소품 강원도 호랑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깔 굉장히 예쁘죠. 아까는 여러 마리 심어있던 모습이고요. 지금은 각자 혼자 심어있는 모습에서 몇몇 개 아이만 이렇게 자고 생성했어요. 네, 생성한 모습과 혼자 있는 모습. 근데 지금 신치마 호랑이하고 지금 색감이 물든 모습에서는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신치마 호랑이는 입장이 좀 길고 강원도 호랑이는 짤막한 것이 보입니다. 제가 볼 때 또 입장도 짤막하고 모습도 약간 도톰하고 굉장히 예쁘죠? 우리나라 호랑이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지금 저도 가을 시점에는 지금 물드는 모습 지금 처음 보거든요. 강원도 호랑이 이렇게 색깔 예쁘고 예쁜 모습 키워보고 싶으실 때는 강원도 호랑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마지막 아이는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음, 저쪽으로 가보세요. 여기는 이제 제 거 아까 보신 비루바이솔, 비루바이솔의 모주입니다. 여기 물든 모습 한번 보여줘 보세요. 어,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아이들은 가지연화예요. 가지연화. 가지연화가 씨 떨어져서 사이사이에서 나오고 있는데 그냥 제가 손님들 하나씩 뽑아서 드리느라고 거기서 크고 있네요. 보세요. 옆에 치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옆에 치 물 안 들은 모습, 오른쪽에 물든 모습 비교되시나요? 비료바이솔 지금 살짝 물든 모습이고 요 아이가 전체가 물들었을 때는 상상되시나요? 굉장히 이쁜 아이입니다. 비료바이솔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물건이 판매 물건이 많지는 않으니까 어, 그거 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지연화도 이제 지금 아직 올해는 얘는 씨를 안 내릴 것 같아요. 아직 어려서. 작년에 씨 받은 아이, 씨가 떨어진 아이인데 하나씩 이제 밖에서 막 얘는 노숙을 시키니까 이제 하나씩 올라오고 있어요. 그 옆에 아이 이제 가지연, 가지 호랑이. 어, 하우스에 있는 아이는 아직 지금 물이 아직 안 들고 있는데요. 노숙 시작하니까 지금 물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간 오렌지빛으로 물들고요. 한두 달 지나면은 얘도 꽃자주 색깔로 물이 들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겨울철에서 봄철에 절정기에 이르렀을 때는 가지 색깔로 물든다 해서 가지 호랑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하더라고요.
가지 호랑이, 가시 호랑이하고 좀 비슷한 아이인데요. 가시는 이파리가 지금보다 더 날카롭게 자라는 아이고요. 가지 호랑이는 색감이 가지색으로 물든다 해서 가지 호랑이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지금 끝부분에 살짝씩 물들고 있는 모습 한번 저 보여주세요. 이렇게 노숙 시작하면 색감이 틀리게 나오고, 또 하우스에서 키워놓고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색감이 나오실 거예요. 그런 거 참조하시고요. 여기 모스로즈 지금 크고 있는 모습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쁘죠?
역시 모스로즈가 색감 하나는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물들기 시작하면.
노숙하니까 굉장히 색깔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아, 오늘 보신 아이들 마음에 드셨나요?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다시피 바위솔들이 단장하는 시기가 왔어요. 오늘 보신 아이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오늘도 제 곁에서 바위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신 저희 금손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에 또 예쁜 모습, 물든 모습 애들 찾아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꽃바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